안녕하세요. 저는 이웃을 섬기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수인중앙교회 김진 목사입니다. 노벨상의 역사를 살펴보면 1901년부터 지금까지 노벨상을 두 번 수상한 사람은 단 4명뿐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뭘 말해줄까요? 노벨상을 받기 전과 상을 받은 이후에 마음가짐이 바뀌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미 노벨상을 한번 받았고 그 명예가 평생을 가기 때문에 더 큰 목표를 갖기 힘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을 받거나 승리한 이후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역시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은 기적처럼 승리했는데 그 이후에 여리고성보다 규모도 작고 약한 아이성에서는 패배하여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바로 승리한 이후에 자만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승리한 후에 패배로 물같이 녹은 마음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 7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아이성에서 패하고 36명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한 행동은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도했는지 살펴보니 먼저 옷을 찢고 그 다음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썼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옷을 찢었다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를 수 없을 정도로 몹시 큰 슬픔과 애통에 잠길 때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에서 패배 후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렸다는 것은 곧 이스라엘이 패배한 원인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시의 상황으로 볼 때 이스라엘은 주변 가나안 족속들로부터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은 경계를 강화하는 군사적인 조치를 내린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철저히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납작 엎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수아가 기도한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여기에서 여호수아가 어찌하여라고 말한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이 틀렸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이런 뜻이죠. 차라리 요단을 건너지 않는 것이 더 나을 뻔했습니다. 괜히 요단을 건너서 이 고생을 한다는 불만과 서운함이 잔뜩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이럴 때가 있죠. 아무리 구속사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큐티를 해도 자녀들이 대학 입시에 떨어지거나 암이 재발되거나 혹은 남편이 실직하거나 사업이 부도가 나면 어찌하여 우리를 힘들게 하시려고 요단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그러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해온 것에 대해서 회의가 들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왜 예수는 믿어가지고 왜 직분은 받아가지고 내가 생으로 고생을 할까? 이렇게 우리 안에 끊임없이 불평과 원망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얼마 전 군대에 있는 아들이 군대 안에서 핸드폰 사용 문제로 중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저희 부부는 마음이 녹아 물처럼 되며 철렁 내려앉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징계를 받는다는 말에 걱정이 되어서 그날부터 아내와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부대 안에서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데 다들 관행처럼 사진을 찍다 보니 얼떨결에 근무 중에 선임병과 사진을 찍다가 불시 검문에 걸려서 징계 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병사들은 요령껏 돌려서 말해 징계를 피했지만 아들은 오히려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진술했다가 다른 사람보다 더 큰 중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찌하여 나만 처벌을 받게 되었느냐고 정직하게 진술해서 오히려 징계를 받게 되었다며 억울해하는 것입니다. 판결 날짜가 다가올수록 저는 주님께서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중징계를 피할 수 있게 되었고 이 사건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에 대해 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 말을 듣고 제 아들이 어찌하여의 불평에서 감사해요의 기도로 바꿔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십니까? 아니면 세상에 유력한 사람 앞에 매달리십니까? 요즘 주님께 실망하여 어찌하여라고 외치는 기도가 있는지 여러분 자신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수인중앙교회 김진 목사입니다.